고래 소리가 익숙하지 않아? 지난번 우리가 구해줬던 그 고래 같아. 밤은 또 다른 만남이 시작되기에 딱 좋은 시간이지. 아가씨, 함께 고래를 쫓으러 가실까요? 깜빡하고 말 안 했는데 바닷속에서 난 마법이 생겨. 걔들이 항상 내 말을 따르는 건 아니야. 아니, 내가 나의 가장 소중한 사람을 이곳에 초대했다는 걸 다들 아는 거지. 그럼 우리에게 가장 잘 맞는 방식으로 하자. 이 작은 물고기는 레무리아의 영원한 계약을 상징해. 이제 모두가 똑똑히 봤을 거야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다는 걸. 이대로 계속 헤엄쳐 가자. 바닷물이 정말로 분홍빛이 될 때까지.